안녕하세요. 혹시 어떤 분 예약하고 오셨어요?
저 찬애 오빠예요.
아, 쌤 손님이시구나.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뭐 어디 받을 거야? 어디 받는 거지?
어디 받을까? 가슴 쪽 받을까?
좀 올리는 거 같지 않아? 뭐야, 내일 했어? 언제 했대? 오, 이쁘게 잘 됐다.
<gasps> 오빠! 어떡해 좋아! 너무 오랜만이다!
별이별이 저때 잘 들어갔어?
저번에 너무 잘 들어갔어요. 오빠는요?
그날 완전 재밌었잖아.
진짜로.
남친구.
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힘 좋으시네.
아,
오늘 타투 어디 하려고?
네, 최고야.
아, 쇄골 문신 아픈 거 알지?
이쁘면 괜찮지 않을까?
잘 어울릴 것 같아. 응. 저번에 그러면은 가슴에 한 대는 잘 아물었어?
완전 잘 아물었어요. 진짜 예뻐요.
그래, 그럼 잠깐만 기다렸다가 준비해서 올게.
여기 있던 거 저분이 해주신
응. 여기 있는 거.
여자 타투이스트 같다 그러지 않았어?
어? 내가 언제? 나 그런 말 안 했는데?
뭐 언제 들어갔냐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? 아까 잘 들어갔냐고.
아, 저번에 한번 술 먹었었어. 같이 아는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만나서 술 먹은 적 있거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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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근데 진짜 완전 재밌었다, 그때?
나도 모르는 일이네.
오빠도 그때 왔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그러게. 나도 그때 봤어야 되는데.
다음에 꼭 같이 먹자.
그래, 알았어.
기대돼.
예쁘겠다.
너무 쇄골이 예뻐가지고 여기 쇄골을 아예 가리는 것보다는
조금 더 아래.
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서 이거 잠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거울로 한번 체크하고 있어봐.
너무 밑으로 내린 거 아니야?
응?
너무 밑으로 내린 거 아니야? 이렇게 하면 여기 밑에까지 다 내리고 작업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, 저 사람이 자기 쇄골이 이쁜 걸 어떻게 알아?
딱 봐도 이쁘지 않나? 자기도 이쁘다 했잖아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밑에보다 그래도 조금은 올려서 여기쯤? 이게 아니면 좀만 더 올려서 한 요 정도? 요 정도면 딱 이쁠 것 같아, 요 정도.
오빠, 여기는 쇄골이 아닌데?
어때? 응. 아, 혹시 여기 뭐 너무 내려가지 않을까?
난 여기까지 내리고 싶은데?
여기 여자 타투이스트 분 없나?
글쎄.
한번 물어나 볼까? 그분한테 받으면 안 되나?
저를 찾으셨나요?
거기 거의 너무 내려간 거 아니에요?
아, 기왕하는 거 좀 섹시하게 해야죠.
아, 그래요? 아, 혹시 타투이스트 분은 오늘 뭐 작업 있으세요?
보통 이렇게 해요. 저는
아, 아, 그래요?
소롱 오빠가 좀 잘해요.
그래, 그럼 뭐 전문가 분이 이쁘다는데 거기다 해야지. 이쁘다. 가자.
뭐냐? 파티션 좀 가려 여기 그냥. 아예 막아버려. 어? 뭐 하세요? 에? 열아 고생했다. 일어나대.
너무 고마워요. 고생 많았어요. 다음에 술 또 먹어요. 오빠 저 가요.
아, 연락해.
네. 네.
오빠 어떻게 아는 애야?
아니 뭐 그냥 해.
쇄골이 하니까 그렇게 좋았어?
아니 그냥 돈 주고 해달라니까 해준 거지.
아, 여자 쇄골 하니까 엄청 좋아 보이던데?
너도 내가 쇄골 해줬잖아.
언제 했어? 나 쇄골 없는데.
아, 너 쇄골, 쇄골 없지. 속이 쇄골 없지.
쟤 몇 살인데? 아, 몇 살인데? 아, 언제 술 마셨는데?
아니 술을 마신 게 아니라
아, 술 같이 먹었다며.
술을 먹다 같은 자리에서 마주쳤다는 거지. 그 말인 것 같아? 아, 왜 애들 있는데 욕을 하고 그래?